한인 매장들이 평창올림픽 특수를 누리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글로브앤메일지 보도에 따르면 올림픽 이후 치맥을 즐기려는 손님이 늘면서 치킨 매출이 상승했습니다. 온타리오주 오타와에서는 한국 음식점을 찾는 손님들이 늘어났으며 특히 불고기와 잡채 등이 포함된 평창 콤보가 큰 인기를 모으고 있습니다. 또 캐딜락 페어뷰사에서는 호두 과자를 대량 구매했고 토론토의 한 한지 가게에는 올림픽 관련된 카드와 제품을 사려는 손님들로 북적였습니다. 한국 음식을 배달하는 외국 업체도 때 아닌 특수를 누리고 있습니다. 온라인 전국 배달업체는 올림픽 열기가 오르던 이 주 전 한국 음식 주문량이 평소보다 십육 퍼센트 늘었고 개막식이 있었던 지난주에는 여기서 십삼 퍼센트가 더 뛰었다고 전했습니다. 이처럼 올림픽과 더불어 한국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만큼 이번을 계기로 올림픽 이후에도 한인타운을 찾는 발길이 이어지기를 업주들은 희망했습니다.